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벌써 7월이 되었습니다. 오늘 7월의 첫날 초하루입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7월 한 달도 큰 사랑과 또 말씀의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 달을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면서 오늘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의 은혜로 또 7월을 맞이하였습니다. 참으로 코로나로 인해 많이 힘들었던 시간들이 이제는 지나가고 또 우리 일상이 많이 회복이 되고 또 교회의 예배와 또 사역도 많이 회복이 되며 우리의 삶이 정상의 삶을 되찾아가게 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또 이 사회 모든 것으로 인해 매우 위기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열어주시는 7월 이오니 저희들이 이 한 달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면서 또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위기와 어려움의 시대에 오직 하나님만이 힘이시고 능력이시고 구원이심을 신뢰하며 바라봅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은혜가 7월 한 달 동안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삶이 처한 그 고통과 위기와 질병과 어려움 속에서 저희들이 주님의 손 붙잡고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잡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부터는 히브리서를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신약에 있는 말씀인데요. 예, 오늘 히브리서 1장 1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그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자, 이제 히브리서 1장을 우리가 읽어보았는데요. 1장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자, 1절, 2절을 읽었는데요. 일반적으로 시작하는 그러한 형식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약성경에 보면 로마서부터 바로 앞에 있는 빌레몬서까지 이제 사도 바울의 편지죠. 여기에는 자기가 누구인지 발신자, 그리고 누구에게 편지를 하는지 수신자, 그리고 편지하면서 하는 문안 인사, 이러한 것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히브리서에는 이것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히브리서는 누가 기록한 것일까요? 대개는 바울이다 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바나바다, 또 아볼로다, 여러 가지 사람들의 이름을 나름의 근거를 대면서 이 히브리서 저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엄격히 말하면 히브리서 저자는 누구인지 모른다가 정답일 것 같습니다.
바울이라고 주장하지만 그것을 반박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또 근거가 있고, 또 다른 사람이라고 주장해도 그것을 확신할 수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발신자가 누구인지 모른다. 또 그럼 누구에게 쓰는 것일까요? 네, 역시 수신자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히브리서의 대상은 일단 내용을 볼 때 유대인인 그리스도인이다. 이것은 분명합니다. 유대인인 그리스도인. 그런데 유대인인 그리스도인 어디에 사는 사람들일까? 왜냐하면 바울은 편지 쓸 때 어디에 사는 로마에, 갈라디아에, 에베소에 뭐 이렇게 지역이 있었기 때문에 도대체 어디에 사는 유대인 그리스도인일까? 역시 이것도 알 수 없죠. 그러나 대체로 이제 짐작하기는 아마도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이 아닐까 이렇게 보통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가 쓰여진 연대는 65년 전후로 봅니다. 65년 전후. 70년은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 70년이 되면 이스라엘의 그 성전이 다 허물어지고 이스라엘이 완전히 그 멸망하게 되는데, 로마에 완전히 이렇게 망하게 되는데, 바로 이 70년에 그 성전이 무너지고 티투스의 침략으로 인해서 성전의 한 성벽의 한 벽만 남아있는 지금의 그 통곡의 벽이라고 불리는 그것만 남기고 다 무너지고 말았어요. 근데 이런 것이 만약에 이후에 기록되었다면 분명히 히브리서에 기록되었어야 할 텐데, 그러지 않은 것을 보면 그 전에 대략 65년 전후에 기록되지 않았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히브리서는 편지라기보다는 설교문입니다. 또 이 히브리서의 기자 아니면 저자의 표현을 쓴다면 13장 22절에 가서 보면 내가 이 권면의 말을 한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는 권면의 말 내지는 설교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전체는 대체로 하나의 설명, 어떤 논리, 논지를 딱 말하고 나서 그것에 대한 권고가 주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이론과 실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논리적인 어떤 그 설교가 나오면 그것에 대한 권면, 대개 이 히브리서는 그러므로라고 시작이 되죠. 그래서 이것이 논리와 논지와 권면, 설교, 권면, 설교, 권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모두가 그렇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디에서는 권면이 쭉쭉쭉 나오다가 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그러한 논지가 쭉쭉 나오고 또 권면이 나오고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서 볼 때 우리는 아, 이것이 권면의 내용이다, 아니면 그것을 뒷받침하기 위한 어떤 논리적인 설명의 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면은 좀 더 파악하기가 쉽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장 오늘 본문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자, 여기서 옛적은 바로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 또 더 크게 본다면 인류 역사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을 중심으로 그 이전 시대를 말합니다. 그 이전 시대. 자, 그러면 그 이후 시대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2절에 보니까 이 모든 날 마지막에. 그래서 모든 날 마지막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후의 시대. 그래서 이 두 시대로 일단 이렇게 구분하면서, 그러면 옛적에는 어떻게 했다는 말이에요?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은 계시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 구약의 모든 시대를 포함합니다. 모세, 여호수아, 사무엘, 그리고 실제로 이사야, 예레미야, 이러한 지도자들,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사실 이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나라가 멸망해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기도 했고, 또 돌아왔지만 이제는 로마의 속국이 되고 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것과 대조적으로 이 마지막 날에 곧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이후에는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셔요? 과거에는 선지자, 이후에는 아들을 통하여 누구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자, 그러니까 1, 2절에서는 시대적으로 옛적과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 이전과 이후, 이전에는 선지자들을 통해, 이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계시의 말씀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사실 이제 히브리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 호칭은 2장 9절에 가서 처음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들이라고만 나오고 있어요. 아들. 3절입니다. 그러면 이 아들은 누구신가? 이제 3절부터는, 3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곧 아들이신 그분이 누구이신가, 그리고 그분이 어떤 사역을 하셨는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광채의 영광의 광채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의 형상이다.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 이 형상이라는 말은 카락테스에서 온 단어인데 성품이란 뜻이에요. 성품. 제가 성품 설교할 때 바로 이 용어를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그것에 해당되는 단어가 형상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셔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지니신 분이고 하나님과 똑같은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그래서 그분의 형상을 지니신 분이다.
또 그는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능력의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붙드신다는 것은 보존하시고 지키시고 이끌어 주신다. 그러면 그 만물을 지으시기도 했겠죠? 맞습니다. 그것은 앞에 나옵니다. 2절에 보니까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과 함께 만물을 지으실 때도 함께 참여하신 분이다. 만물의 창조주이신 예수님, 하나님의 광채이신 예수님, 하나님과 똑같은 성품을 지닌 하나님, 그분의 본체의 형상이신 예수님, 그리고 말씀으로 만물을 보존하시는, 붙드시는 예수님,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일을 하시고 또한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구원자 구세주 되신 예수님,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자, 지극히 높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뭐 하실까요? 중보하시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자, 그러므로 이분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분. 그래서 4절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천사보다도 훨씬 뛰어나신 분이다. 자, 특별히 이 1장에서 예수님을 천사와 비교하고 있어요. 그래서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다. 왜 천사와 비교할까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천사 하면은 바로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해주는 계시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계명을 받을 때도 천사가 그에게 전달해 주었다라고 믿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자죠. 그래서 이 천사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계시해 주시는 그러한 존재로 보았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계시자로 이 말씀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셔요. 그래서 이 천사보다 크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히 밝혀줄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우리로 치면 어떤 민간 신앙을 말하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것을 기초로 해서 아, 예수님 그보다 더 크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5절부터 마지막 14절까지는 계속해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어떻게 뛰어나신 분인가를 설명하고 있어요. 5절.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천사에게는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 말씀은 시편 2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말씀인데, 원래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왕이 세워졌을 때, 왕이 등극하면 그 왕이 등극할 때 바로 읽었던 시가 시편 2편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천사에게는 이 말씀을 주신 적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역시 이것도 시편에 인용해. 지금 1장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전부 시편에서 인용이 되었어요. 자, 이 말씀 역시 천사에게는 이런 말 주신 적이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시고 너는 내가 너를 낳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 천사보다 비교가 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높으심, 탁월하심, 뛰어나심을 보여주는 거죠. 6절입니다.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자, 여기서 맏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시작자 또 권위자라는 뜻이에요. 구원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하는 의미죠. 그런데 세상에 다시 들어오고 때, 여기서 세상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상을 말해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늘의 영역, 천상의 영역, 하나님 나라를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구원의 사역을 다 이루시고 세상에 다시 들어올 때, 하나님께로 다시 들어올 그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해요. 천사는 예수님께, 그리스도께 경배한다. 천사의 경배를 받으실 분. 그러니까 천사와는 비교도 되지 않아요. 유대인들 속에는 아, 천사 대단하다, 하나님의 메신저이고 계시의 전달자 대단한데, 아니, 그것과는 비교도 안 돼요. 그 천사는 예수님께 무릎을 꿇어야 하는 존재에 불과하다. 7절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원래 이 말씀은 이제 창조적인 권능의 아버지 하나님을 높이기 위한 표현이었는데, 여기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한 표현으로 인용이 되고 있어요. 예수님께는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실 그러한 권능의 주님이시라고 하는 거죠. 천사는 예수님 앞에 단지 하나의 사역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8절 아들에 관하여는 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이다. 주께서 그 일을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은 훨씬 비교도 안 된 뛰어난 분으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거죠. 10절 또 시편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의 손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다 멸망할 것이야. 그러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다. 모든 것들은 다 멸망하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영존하신다. 자, 이렇게 계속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유대인들에게 그들의 경전인 시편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죠.
아마도 어떤 분은 이제 이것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초대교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초기에 아마도 이 시편에 있는 구절들을 어떤 모아서 어떤 시편 성구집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것을 읽으면서 예배하고 그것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또 그러한 그 성구집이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곳에 있는 구절을 이렇게 인용한 것이 아닐까라고 이렇게 추측해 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14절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자, 천사는 결국 시종드는 자에 불과하다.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의 경배를 받으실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히브리서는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구약의 배경을 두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어떤 위기 가운데 있는가 하면 기독교를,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다시금 유대교로 돌아오라고 하는 종용과 유혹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동시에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려고 할 때의 위기와 박해, 고난을 받는 상황입니다. 이 히브리서가 기록된 것이 65년 전후라고 하면은 네로의 박해가 극심할 때입니다. 자, 이러한 때에 어떻게 그들의 믿음을 지켜갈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구약을 인용했고 천사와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다시 율법으로 이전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돌아가려고 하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진리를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나에게 누구이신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누구이십니까? 이것을 우리가 대답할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이 같으신 분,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은 예수님이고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창조의 영역에 동역하셨고 우주 만물을 보존하시고 지키시는 그러한 하나님 본체의 형상이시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보내주신 최종 계시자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구현이 되었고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성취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천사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말씀으로 만물을 보존하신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 그 말씀을 성취하시고 언약을 성취하신 구원의 완성자 되신 역사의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히브리서 기자의 말씀 앞에 아멘 아멘 하면서 바로 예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분명하게 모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삶의 주로 분명히 고백하고 모셔야 됩니다. 이 순간 예수님이 내 삶의 주가 내 삶의 왕이 되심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오직 경배하고 왕이신 주님, 하나님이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따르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높으시고 탁월하시고 뛰어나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따르기에 우리는 그분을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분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나에게 진정 누구이십니까? 그분을 온전히 예배하고 그분을 섬기며 그분의 영광의 광채를 바라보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묻혀 사느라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잊고 예수님 바라보기를 놓치기도 하고 예수님 따르는데 지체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시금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우리의 만왕의 왕 주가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보존하시는 하나님, 구세주 하나님, 능력의 주님 되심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왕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주님, 온전히 주님만을 경배하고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 한 달을 이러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이 오직 주님 앞에 믿음으로 헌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탁월하신 주님을 자랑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라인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또 초하루를 지키는 우리 모두 주님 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오늘도 이렇게 초하루를 지키며 온라인으로 헌금하신 주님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의 삶, 가정, 기업, 경영하는 모든 것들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그 삶 가운데 놀라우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7월 한 달 동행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 거룩하고 또 아름답고 행복하기를, 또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러한 예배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